음.
진짜 맛있어 이거.
제가 딱 좋아하는 맛이에요. 고소해. 칠 일 동안
리얼하게 제가 들려드릴게요.
어떻게 변화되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.
안녕하세요. 마이밀핏 리뷰어를 맡게 된 심민정입니다. 오!
안녕하세요. 김효정이라고 해요.
대표 강사 김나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김시아라고 합니다.
간단하게 한 끼 식사를 할 수 있는 마이밀핏 리뷰어를 맡게 돼서 정말 기대되고,
칠 일 동안의 리뷰를 정말 솔직하고 단백질, 단백질스럽게 해드릴 건데요.
제 몸무게는 공개할 수 없지만 <laughs> 제가 느끼는 진짜 리얼 리뷰를 다 여러분들한테 생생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Let's go!
근데 이번에 웰라이프 몰에서 제가 여름 준비 다이어트를 하려고 마이밀핏을 이렇게 맛대로 다 주문을 했어요. 저녁 식사 대용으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
체중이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조금 증가되었는데 마이밀핏을 열심히 마시면서 식단 관리를 해볼까 합니다.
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사실 좋았어요. 한 손에 가지고 다니기 가벼워서 들고 다니면서 이제 먹어볼 생각이고요.
제가 평소 힙색을 많이 들고 다니는데 한 세 개 정도 들어갈 수가 있네요.
오, 이게 맛이 되게 많아요. 딸기 맛도 있고 얘는 말차. 저 진짜 말차 엄청 좋아하는데. 말차.
꼭 이렇게 굴려야 되나요? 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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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차?
야오, 야오, 야오. 오트밀, 오트밀. <laughs>
성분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성분. 식이섬유가 삼십육 퍼센트, 단백질이 십칠 퍼센트, 탄수화물 육 퍼센트, 지방 사 퍼센트. 탄수화물이랑 지방 함량이 엄청 낮아요. 그거 말고도 비타민 비군, 비타민 씨, 비타민 디. 설탕이 안 들어있어요. 설탕 대신 알룰로스가 들어있는데 알룰로스가 단맛을 내는 영 칼로리 성분이잖아요.
이렇게 간단하게 백이십 칼로리면 하루에 식사 대신에 이 제품으로 먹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나 한 입만.
두유 맛이야.
미숫가루.
어.
미숫가루.
되게 고소한데 이거.
얘도 약간 두유 맛 나요.
두유에 녹차 가루를 살짝 탄 느낌? 녹차 라떼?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맛이에요. 이렇게 산책하고 있는데.
식사 끝? 맛있다 이거.
Dingo.